안녕하세요, Shin입니다. 얼마 전부터 고속끌기라는 기술을 쓰면서 어택 최고 기록이 많이 줄었고 멀티에서도 고속끌기를 많이 쓰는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고속끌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리고 고속끌기 응용 기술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또 뒤에 빌리지 운하 빌드 강좌도 하겠습니다. 운동장 맵에서도 사용하지만 난이도가 있는 맵에서도 사용하는 기술인데요. 기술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운 편입니다. 그냥 고속끌기도 어려운데 이건 응용 기술이니까요. 우선 고속끌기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드리프트를 하고 끊을 때쯤 반대키를 잡고 안쪽 방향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건데요. 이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댓글들을 보니까 270에서 80 정도로 안 끊기고 쭉 끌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았고요. 이걸 해결하려면 우선 훈련장에서 많이 해보셔야 하는데 보통 이렇게 되는 이유는 반대키를 짧게 잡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키를 짧게 잡아서 드리프트가 안 끊길 각도로 안쪽 방향키를 꾹 누르니까 극한의 가속을 못 받는 거예요. 해결 방법은 반대키를 더 길게 눌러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드리프트를 깊게 하면 반대키를 더 길게 눌러줘야 하고요. 훈련장에서 연습해보시면 감을 익히실 거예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고속끌기 응용 기술을 보여드릴게요. 흔히 말하는 부스터 2개 먹기에 고속끌기를 응용한 겁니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고속끌기는 드리프트를 풀면서 극한의 얇은 라인으로 버티며 가속을 받는 건데요. 보통 고속끌기를 쓸 때는 방향을 잡기 위해 커팅 드리프트를 하면 숏 드리프트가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드리프트를 하면 숏 드리프트가 되는데 드리프트를 한 그 방향으로 한 번 더 드리프트를 하면 가속을 받으며 빠르게 부스터 2개를 모을 수 있습니다. 그걸 응용한 겁니다. 이렇게 90도 코너가 넓다면 부스터 2개를 모아야 하는데 지금까지 써왔던 반대키를 잡고 다시 드리프트를 하는 게 아니라 고속끌기를 쓰고 가속을 받은 뒤 드리프트가 끊기면 같은 방향 드리프트만 한 번 더 눌러서 하나를 더 모아주는 겁니다. 그냥 고속끌기보다는 어려운 기술이에요. 운동장 맵에서는 이 기술을 사용하면 기록이 줄어듭니다. 다시 천천히 보시죠. 반대키를 잡고 안쪽을 꾹 눌러서 고속끌기를 해주고 끝날 타이밍에 드리프트를 한 번 더 합니다. 반대키로 중간에 끊지 않고 두 개를 모으는 기술이에요. 근데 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드리프트를 하고 반대키를 잡을 때 잘못 잡으면 아까 보신 것처럼 계속 쭉 끌려버리거나 너무 일찍 끊어질 수 있습니다. 고속끌기를 할 때 반대키를 완벽한 타이밍에 적당하게 눌러줘야 가속이 잘 받는 각도로 두 개를 모을 수 있습니다. 보통 고속끌기를 할 때는 어차피 부스터를 하나만 모아도 되기 때문에 계속 끌리는 각도여도 상관이 없는데요. 두 개를 모을 때는 다음 드리프트까지 해야 하기 때문에 각도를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비치 해변 드라이브, 브로디 비밀의 연구소, 빌리지 운하 등등 쓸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비치 해변 드라이브에서 쓰는 기술도 이거죠. 계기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300km가 넘어갑니다. 기록으로도 차이가 심하고요. 꼭 익혀주셨으면 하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항상 말씀드렸지만 고속끌기라는 기술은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도 아직 미숙하신 분들은 먼저 이 기술을 연습하지 마세요. 안 좋은 습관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단계별로 기술을 익혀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럼 이제 빌리지 운하 빌드를 보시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초반인 것 같은데요. 두 번 커팅을 하고 하나를 모아줘야 하는데 모으기가 까다롭습니다. 코너가 완만하기 때문에 평소에 하는 것처럼 드리프트를 해버리면 벽에 박습니다. 안 부딪히려고 드리프트를 끊으면 게이지가 안 차고요. 코너가 시작되자마자 드리프트를 하는 게 아니라 직진 후 아웃으로 얇게 드리프트를 해주면 아슬아슬하게 하나가 모입니다. 이게 너무 어려우시면 그냥 인코스 타지 마시고 하나를 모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냥 반복입니다. 첫 코너에서 할 수 있는 빌드가 두 가지인데 두 개를 모으고 반대로 한 번 더 드리프트를 해서 모으는 빌드와 코너에서 두 개만 모으고 가는 빌드입니다. 중간에 순부 써주세요. 저처럼 초반에 세 개를 모으셨다면 다음 코너에서 하나만 모으면서 고속끌기를 써주시면 됩니다. 아까 두 개만 모았다면 여기서도 고속끌기 응용을 해서 두 개를 모아주고요.
마지막 코너는 두 빌드 모두 두 개씩 모아주세요. 1랩이랑 똑같이 바로 드리프트를 하는 게 아니라 좀 가다가 드리프트를 넓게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코너를 돌 때 out in out이 중요하다고 알려드렸는데 아웃이라고 해서 완전 벽에 붙어서 in으로 가면 더 느립니다. 흰색 중앙선을 아웃이라고 보시고 돌아주시면 돼요. 빌리지 운하는 가속을 크게 받지는 못해요. 하지만 감속을 덜 먹고 빠르게 두 개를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퀴부터는 두 개만 모으는 빌드를 써주세요. 두 개만 모았으니까 여기도 두 개를 모아주고요. 3랩도 똑같습니다. 그 대신 마지막 바퀴는 꼬리만 하면 되니까 여기서 하나만 모아주셔도 돼요. 마지막 코너도 하나만 모아주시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기술을 쓰시면 기록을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고속끌기를 응용하는 기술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